지금껏 세계 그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던 엑스포. 경이로운 한의학의 신비가 가득한 엑스포. 이천십삼 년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합니다. 한방 의료관광산업의 메카 산청에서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가 펼쳐집니다. 연간 이천백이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세계 전통의학 시장. 매년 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세계 전통의학 시장의 선점을 위해 세계 각국은 경쟁력 확보 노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한의학을 세계적인 브랜드로 육성 발전시키기 위한 한의학 육성 발전 오 개년 계획을 수립, 산업화를 위한 투자 촉진 및 한약재의 안전성 확보에 노력하였습니다. 세계 공중보건의약서 사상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것을 기념하여 동의보감 발간 사백 주년이 되는 이천십삼 년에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를 개최코자 기획하였습니다. 엑스포 개최지로 선정된 한의학의 본고장 산청은 지난 이천일 년부터 한방을 테마로 한 동의보감촌 등 엑스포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매년 산청 한방약초축제를 성공리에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반산업과 경험을 바탕으로 산청은 이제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태고쪽 그대로의 자연환경을 고스란히 간직한 대한민국 대표 청정도시 산청. 대자연 속에서 엑스포를 찾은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한 삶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이공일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는 지리산 자락에 펼쳐진 산청 동의보감촌에서 사십오 일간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엑스포 주제관, 동의보감 역사관, 생태자원관 등 한의학의 우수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관과 침, 뜸, 명상, 기수련 등을 체험할 수 있는 한방 힐링타운, 기체험장 등을 마련. 음양오행, 휴식과 치유를 테마로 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엑스포로 만들겠습니다.
유네스코는 동의보감 발간 사백 주년이 되는 이천십삼 년을 유네스코 기념의 해로 선정했습니다. 이처럼 세계인의 관심이 집중될 이공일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에서는 권위 있는 국제학술 행사들이 다양하게 개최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한의학과 동의보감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인식시키고 과학화를 앞당기는 한의학의 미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글로벌, 그린, 익사이팅, 이 세 가지 목표를 통해 인류의 보편적 가치, 건강한 삶과 행복한 미래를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한의학의 브랜드 위상 강화로 세계 전통의학 시장의 주도권을 선점하고 한방의료관광, 문화사업도시로의 성장 기반을 마련, 최고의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엑스포를 만들겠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과 건강한 기운이 충만한 곳, 웰빙 생활의 해답으로 진정한 감동을 주는 이공일삼 산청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가 이천십삼 년 구월 여러분 곁으로 다가갑니다.